오케이. 우 거리지 말고. 자, 손 제대로 스트로크해요. 됐고. 그렇지, 쭉 나가네. 좋아. 우 하지 말고. 으 하지 말고. 더 세게 당겨, 더 세게 빵. 그렇지. 어우, 좋아. 노래 부르지 말고. 어우, 더 세게 당겨봐. 세게 빵. 오, 좋아. 오, 좋아. 손목 잘 세우고. 오, 좋다. 잘한다. 어우, 너무 좋다. 손 너무 잘한다. 오케이. 더 세게 쑥 당겨. Good.
I accidentally went for your one.
Good. 끝까지 가, 끝까지, 끝까지. 우 하지 말고. 자, 턴해서 다시. 자, 턴해서 다시. 우 했어. 계속 우 하지 마. 알았지?
아니, 지금 해야 돼요. 아니면 못 쉬어요.
알았어.
정말.
다시 한번 가자.
네.
손 너무 잘했어. 손 잘 꺾고. 이거 세워, 잘 세워주면 돼. 출발. <laughs> 좋아. 좋아, 좋아. 뭐 이렇게 우는 소리가 들려. 우 하지 말고 쭉 당겨. 더 세게. 너무 느려. 세게 당겨야 돼. 그렇지. 더 빵. 더 세게 빵. 그렇지. 몸이 쭉쭉 나가야 돼. 뭐라 그러는 거야? 빨리 가. 다 왔어. 끝까지. Good. 어? 잘했어요. 마지막에 뭐라 그런 거야? 뭐라 그러던데? 뭐라 뭐라 그러던데. 잘했어요.